네. 무대 중앙 자리해 주시고요. 먼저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혁 씨, 그럼 바로 포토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세요, 진혁 씨. 네, 간단하게, 아, 네, 엄지척 좋습니다. 아, 사랑의 총알이군요. 예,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아, 네, 다리 길이만 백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예, 조망만한 얼굴, 훌륭한 피지컬의 소유자죠. 예, 가만히만 서 있어도 화보가 절로 나옵니다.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역시 V 포즈. 예, 예, 많은 V단 여러분들께 V 포즈로 인사를 건네고 계십니다. 엄지척, 예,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죠. 예, 역시나 우리 V단 포즈, 우리 제스처 장인 진혁 씨의 V단 포즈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엄지척. 예, 하트도 한번 보여주시죠, 진혁 씨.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솔로 앨범 기다려주신 많은 팬 여러분들께 하트. 네, 중앙도 하트 한번 보여주시죠. 예, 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예, 우리 왼쪽도 하트 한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진혁 씨. 네. 그리고 타이틀곡 I Like That 아닙니까? I Like That의 어떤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타이틀곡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포즈 분명히 준비해 오셨을 것 같거든요. 우리 열정남 진혁 씨 보여주시죠. 예. 아, 네. 아, 저 포즈가 과연 어떤 포즈일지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예. 어, 좋습니다. 포인트 안 모일 것 같기도 하고요. 그대로 그 포즈 그대로 왼쪽도 한번 살짝 몸 틀어서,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역시나 그 포즈 그대로 오른쪽도 몸 살짝 틀어서 감사합니다, 진혁 씨. 예. 우리 진혁 씨 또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네, 준비해 오신 포즈 오늘. 네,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사진 기자님들 충분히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